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결격사유를 살펴보는데, 이 결격사유는 아, 굉장히 복잡해요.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이 강의 한번 하고 다음 차시에는 이 결격사유를 비교 정리해서 요약해서 한번 더 설명하면서 뭐 오엑스 문제까지 또 괄호 안에 들어가는 문제풀이까지 같이 한번 해서 여러분이 복잡한 걸 좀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결격사유는 두 강에 걸쳐서, 두 강에 걸쳐서 한다 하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결격사유는 뭐 어떠한 자격을 갖기 위해서 필요한 요건이 결여된 사람이죠. 그 결여된 사람이 결격사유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 국가공무원법에는 국가공무원이 될 수 없는 결격사유를 어, 여덟 가지, 아홉 가지 정도 적어뒀습니다. 그 다음에 경찰공무원법에는 국가공무원보다 결격사유가 두 가지 더 많아요. 그래서 그 결격사유를 적어뒀는데, 이 결격사유가 없는 사람만이 법인의 경비법인의 임원이 되거나 경비지도사가 되거나 일반 경비원이 되거나 특수경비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어, 결격사유 있으면 안 되고 없어야 된다. 되니까 살아가는데 큰 하자가 없이 잘 살아야 되겠죠? 잘 살아야 여러분 뭐 이런 임원도 되고 지도사도 되고 경비원도 될 수 있고, 경비원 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법상의 결격사유 좀 죄를 좀 짓다 그러면 결격사유 때문에 경비원도 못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경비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아파트 경비원도 아, 이 사람이 살아오면서 큰 죄를 안 지었구나, 큰 사고 안 지었구나, 그래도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걸 어느 정도 보장해주는, 보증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신용불량자하고 무슨 거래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렇죠? 파산자하고 무슨 거래하겠습니까? 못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어, 이 결격사유만 없어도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검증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시니어 커플 정보 회사를 만들었다 얘기했는데, 우리 이제 시니어 커플 정보에는 시니어들에게 행복한 세상을 뭐 제공해서 만들었는데, 우리 회사의 특징이 뭐냐면, 예를 들면 이 남녀 회원 있잖아요. 남녀 회원 중에서 전과가 있는데 아주 파렴치한 전과가 있다. 이런 사람은 전과조회를 통해 가지고 회원으로 가입 안 시킵니다. 예를 들면 살인, 강도, 강간, 절도, 사기, 마약, 가정폭력, 학교폭력, 아동학대 뭐 이런 전력인 사람은 그 소개하면 안 되잖아요. 어, 그런 사람들은 안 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남자는 사, 제, 제비, 여자는 꽃뱀, 이런 사람은 소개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 결격사유가 없는 회원을 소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그래서 공신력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어, 그런 차원에서 이제 우리 회사를 운영하는 기본 방침인데, 이 결격사유 관련해서 여러분도 결격사유가 없어야 사회생활을 잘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임원의 결격사유입니다. 여섯 가지가 있어요. 법인의 임원이죠. 이사나 감사입니다. 피성년 후견인 안 됩니다. 피성년 후견인 쉽게 말하면 중증 치매 환자 또는 중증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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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사고에서 내, 내 기능이 마비됐다, 뇌사자, 이런 사람들은 피성년 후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장기간 정상적으로 사무 처리할 수 없는 자로서 법원에서, 법원으로부터, 어, 피성년 후견인 선고를 받은 자, 이게 피성년 후견. 피한정 후견인 들어있었는데 이건 폐지됐습니다. 그 다음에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아니한 자. 여러분 파산 선고를 받으면 여러 가지 불이익이 있다고 그랬죠? 법적인 사회적 불이익이 많습니다. 자기 명의 재산도 가질 수 없고 통장도 가질 수 없고, 어, 자기 명의로 재산을 처분할 수도 없고 재산을 가질 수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국가가 주는 웬만한 자격증들은 다, 어, 반납해야 됩니다. 자격증을 갖고 있더라도 자격증의 효력이 무효가 됩니다. 취소되는 거죠. 그 다음에 금고 이상 형을 선고받고 형의, 형이 실효되지 않은 자 안 됩니다. 여기서 형이 실효되지 않은 자는 뭐냐면 형의 실효에 관한 법률 칠 조에 보면 형의 실효에 관한 규정이 나오는데, 여기를 보면은 삼 년을 초과하는 징역 금고는 십 년이 지나면 형이 실효돼요. 예를 들면 형의 집행을 종료하거나 면제된 날부터, 예를 들면 징역 삼 년을 받았다고 칩시다. 그러면 징역 삼 년 살고 나와서 십 년이 지나면 그 삼, 징역 삼 년 형이 실효됩니다. 이게 형 실효에 가는 거예요. 삼 년 이하의 징역 금고는 오 년이죠. 어, 여기 삼 년 초과니까 이래야 되겠네요. 만일에 사 년의 징역을 받았다. 그럼 사 년 살고 나와서 십 년 지나면 형이 실효되고, 자, 이, 이 년의 징역을 받, 이 년의 금고를 받았다. 그러면 이 년 살고 나와서 오 년 지나야 됩니다. 그러면 총 칠 년이죠. 칠 년이 지나야 이 년 금고형은 시, 실행돼, 실효됩니다. 벌금형을 받았다. 벌금형은 벌금을 납부한 날로부터 이 년이 지나야 실효돼요. 벌금 미납되면 실효 안 되겠죠. 그리고 형을 다 살고 나가는 벌금을 다 납부한 때로부터 십 년, 오 년, 이 년이 지나야 형이 실효된다. 그럼 예를 들면 뭐, 뭐 징역 오 년을 받았다. 그러면 오 년 살고 그 다음에 십 년 지나 십오 년 지나야 형이 실효되죠. 자, 오 년의 금, 오 년의 금고형을 받았다. 그러면, 어, 오 년형 살고 십 년 지나야 되니까 십오 년이 지나야 법인의 경비법인이 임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어, 절도죄로, 절도죄로 금, 절, 금, 어, 징역 오 년을 받았다. 그러면 선고된 날로부터 십오 년 정도 지나야 법인 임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네 번째, 경비업법을 위반하거나 대통령 등의 경우에 관한 법률을 위반해서 벌금형을 선고받고 삼 년이 안 된 사람. 자, 요거는 특수경비업체의 임원만 될 수 없습니다. 일반 경비업체는 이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시설경비, 호송경비, 임대 적용 안 되고 특수경비업체 임원만 될 수 없는 조건, 조건입니다. 그래서 경비업법에는 여러 가지 뭐 위반사항이 많이 있죠. 뭐 경비 업무의 범위를 벗어나게 하거나 뭐 폭력을 행사하거나, 그죠? 뭐 지도사를 고용하지 않거나 뭐 이런 거 많잖아요. 이런 건 경비법 위반이 되겠고, 대경법 위반은 주로 대통령 경우에 관한 법률 위반은 주로 대경법상의 직무상 비밀을 외부에 누설했거나 어, 대통령 경호원이 직권을 남용했을 때는 대통령 경호에 관한 법률 위반이 돼요. 이런 위반 사항이 있어서 벌금형을 받았다 할 경우는 삼 년이 지나야 특수경비업체 임원이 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네 가지 잘 봤죠? 다섯 번째입니다. 십구 조 일 항 칠 호를 제외한 경비업법 위반을 하거나 경비업법상 명령, 소위 말해서 이걸 감독명령을 불러요. 감독명령을 위반하고 그 위반 사, 이 위반 사유로 허가가 취소된 법인의 경우에 그 법인의 임원은 허가 취소 후에 삼 년이 경과돼야만 허가 취소된 업무와 동일한 종류의 경비업의 임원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우리 감독명령을 볼까요? 자, 이천십오 년도 삼월 십일일 경찰청장이 내린 감독명령 공육 다시 일 호를 보면 감독명령이 많이 있는데, 집단 민원 현장에 배치된 경비원은 동일 복장을 착용하여야 하고 안면을 가리기 위한 마스크 두 건을 착용해서 안 된다. 이렇게 명령을 내렸어요. 그런데 집단 민원 현장에서 경비원이 마스크나 두건을 착용하고 근무하다 걸렸다. 그럼 감독명령이 위반이잖아요. 그럼 이 위반으로 인해 가지고 그 법인의 허가가 취소됐다. 취소되면 그, 그 당시 취소된 법인의 임원이 있겠죠? 임원은 그, 그 허가 취소된 후에 삼 년이 지나지 않으면 어, 동종의 경비업체의 임원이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이 허가 취소된 경비업체가 시설경비업체다. 그러면 다른 시설경비업체 임원으로 갈 수 없어요. 삼 년 동안 갈 수 없습니다. 자, 동종경비업은 허가 취소 후 삼 년이다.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십구 조항 칠 호는 제외되는데, 그러면 십구 조항 칠 호 사유로 허가 취소될 수 있겠죠? 사유로 허가 취소된 법인의 임원인 경우에는 허가 취소 오 년을 지나야 됩니다. 왜? 십구 조항 칠 호는 굉장히 중대한 법률 위반 행위라고 그랬죠? 경비원을 경비 업무 외의 업무에, 경비 업무 외가 경비 업무의 범위를 벗어난 행위를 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경비 업무의 범위를 벗어난 행위 다섯 가지 알아봤죠? 뭐 사생활 침해라든가 폭력을 행사, 정당방위의 범위를 벗어난 폭력을 행사했다든가 얘기했죠?
뭐 부당하게 어떤, 어떤 권한을 행사했다든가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럼 십구 조 일 항 칠 호는 중대한 사항이기 때문에 오 년이고 그 외에 굉장히 중대하지 않은 사항은 삼 년이다. 자, 여기는 동종경비업이라는 말이 없어요. 그냥 어떤 경비업체도, 어, 십구 조 일 항 칠 호의 경우는 뭐 동종경비업이든 뭐 다른 경비업이든 관계없이 다 임원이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여기 임원인 사람은 시설경비업체, 요 십구 조 일 항 칠 호 사이로 허가 취득 법인이 시설경비업체라도, 어, 예를 들면 호송경비, 신변보호, 기행비, 특수경비의 임원으로 오 년간 취업 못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예, 요, 요런 데 있는 임원은 십구 조 일 항 칠 호에 위반에, 위반되지 않도록 경비지도사와 경비회사 대표가 관리감독을 잘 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비지도사와 일반 경비원의 결격사유입니다. 여기 경비지도사는 기행비지도사, 일반 경비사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지도사와 일반 경비원의 결격사유가 똑같습니다. 크게 보면 여덟 가지요. 자, 십팔 세 미만자, 지도사와 일반 경비는 십팔 세 미만자는 안 됩니다. 그 다음 피성년 후견은 안 돼요. 요거는 경비업체 임원의 결격사유하고 동일하죠. 그 다음 피한정 후견인은 어차피 폐지됐고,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아니한 자가 원래 있었는데 이것도 최근에 삭제됐어요. 자, 임원은 아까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아니한 자는 임원이 될 수 없다고 결격사유가 있었는데, 지도사 일반 경비는 요 규정이 삭제됐습니다. 자, 요 삭제된 이유는 헌법재판소에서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아니한 자, 이 규정이 지나치게 경비지도사와 일반 경비원의 직업 선택의 자유를 과도하게 침해한다는 이유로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게 삭제됐습니다. 그러나 법인의 임원은 법인의 중요한 사항을 결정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파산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않은 자가 임원할 수 없는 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지도사나 일반 경비원은 회사의 중요한 사항을 결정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어떤 회사에 소속돼서 단순하게 지도사 업무나 경비원 업무를 하는 사람이니까 임원만큼 중요하지 않아요. 업무 성격이. 그래서 이거는 빼도 된다고 헌법재판소에서 봤다는 거죠. 세 번째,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집행이 종료되거나 면제된 날로부터 오 년이 지나야 됩니다. 오 년이 안 지나면 결격사유가 됩니다. 그 다음에 금고 이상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집행유예 기간 중에 있는 자 안 됩니다. 예를 들면 금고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았다. 그러면 집행유예 기간은 이 년이죠. 집행유예 이 년 동안은 안 된다는 거죠. 집행유예 기간은 최고 긴 게 오 년이에요. 예를 들면 금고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을 받았다. 그럼 오 년 동안 안 되는 겁니다.
집행유예 선고받고 오 년 동안은 지도사 경비원 안 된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아래 죄를 범하여, 아래 죄는 주로 범죄단체와 관련죄하고 일정한 성범죄입니다. 그래서 범죄단체와 일정한 성범죄를 범해서 벌금형을 선고받고 십 년이 안 지난 사람, 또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집행이 종료된 날부터 십 년이 안 지났거나 집행이 유예된 날로부터 십 년이 안 지났거나 집행이 면제된 날부터 십 년이 안 지났다. 이러면 안 됩니다. 자, 그럼 보세요. 범죄단체하고 성범죄는 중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벌금형을 받든 금고 이상의 형을 받든 간에 무조건 십 년이 지나야 돼요. 자, 범죄단체와 성범죄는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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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년이에요. 십 년. 십 년. 그러니까 한참 동안 지도사 경비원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경비원들도 성범죄 저지르고 안 저질렀다고 봐야 되고, 저질렀다면 적어도 십 년이 지났다고 봐야 되죠. 자, 이 아래 제하는 거, 이제 이게 가나가 범죄단체 관련죄입니다. 범죄단체를 조직했다, 범죄단체에 가입해서 활동했다. 범죄단체 만든 놈은 주로 조폭 오야봉이겠죠. 두목이고, 구성활동제는 그 밑에 행동대장들, 부두목, 행동대장, 행동대원들이 요 구성활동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다는 형법상에 나오는 강간, 유사강간, 강제추행, 준강간, 준강제추행, 강간상해치상, 강간살인치사 이런 것들이고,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간음, 미성년자 십삼 세 미만에 대한 간음추행죄 이런 것들입니다. 형법상에 나오는 성관련 범죄 전부. 그 다음에 라는 성폭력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상 성범죄 성, 전부입니다. 전부인데 아닌 것도 있어요. 특수강도 강간, 특, 특수부터는 안 좋은 거죠. 친족관계가 예를 들면 뭐 아버지가 뭐 의붓 아버지가 의붓 딸을 강간했다. 아주 나쁜 놈이죠. 장애인 강간, 장애인 강제추행. 십삼 세 미만의 미성년자에 대한 강간 강제추행. 죄질이 더 나쁘죠. 강간 상해치상, 강간살인치사, 업무상 위력에 의한 추행. 이런 것은 예를 들면 회사의 사장이 뭐 경리 아가씨를, 경리 아가씨를 어, 사장의 지위를 이용해가지고 니 내 말 안 들으면 말이야 쫓아낼 거야, 월급 깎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슴에 엉덩이를 만졌다. 이거 업무상 위력에 의한 추행이에요. 그 다음에 공중 밀집장소 추행. 예를 들면 지하철이나 복잡한 버스 안에서 뭐 어, 아가씨 엉덩이를 자기 수, 뭐 자기 엉덩이로, 남자의 음부로 뭐 여자의 엉덩이나 뭐 이런 걸 슬슬 슬며시 비볐다. 이게 공중 밀집장소 추행죄예요. 그러니까 성폭력범죄 처벌 특례법상 나오는 일정한 성범죄로 벌금형이라든가 뭐 금고 이상의 형을 받고 십 년이 넘어야 되죠.
그 다음에 많은 아동청소년의 성보에 관한 법률에 나오는 아동청소년 대상 강간 강제추행, 요 십구 세 미만자입니다. 십구 세 미만 아동청소년 강간 강제추행, 장애인인 아동청소년은 간음. 장애인을, 요 가, 아동 간음이죠. 십구 세 미만자인 장애인에 대해서, 어, 장애인이 잘 모르잖아요. 뭐, 성관계하는 것을 막 굉장히 좋은 것처럼 거짓말 해가지고 관계들 이렇게 속여서 합, 반동의를 받고 간, 관계했다. 이게 간음이야. 반동의 관계가 간음 비슷한 거예요. 그리고 어떤, 어떤 성말에 그런 일이 있었죠. 스물 몇, 뭐, 뭐, 열 몇 살짜리인데 장애인인데 뭘 모르니까 동네 주민이 돌아가면서 막 반합의 비슷하게 관계인데 이거 아동청소년 성보에 관한 법률 위반입니다. 이거 십 년 지나기요. 죄질이 나쁜 거죠. 장애인이라는 성질을 악용한 거죠. 다에서 마, 다라, 마의 죄로서 다른 법률에 따라 가중처벌되는 죄. 그래서 이 갈래 일종의 성범죄하고 범죄한 조직죄는 다 십 년 지나야 된다. 벌금 십 년, 금고 십 년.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임원의 결격사유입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죄, 주로 강도절도죄입니다. 모든 종류의 강도절도죄를 범해서 벌금형 받고 오 년 경과되지 않은 자, 금고형을 선고받고 집행유예된 날부터 오 년이 경과되지 않은 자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벌금형은 오 년 미경과되는데 금고형을 선고받고 집행 종료란 말이 없죠. 집행유예된 날부터 오 년이니까 금고형을 선고받는데 집행유예 받은 거예요. 예를 들면 금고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금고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 뭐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 그렇게 반드시 본형 뒤에 집행유예 받은 경우만 해당돼요. 강절도죄로. 근데 강절도죄로 집행유예 받기는 쉽지 않죠. 근데 비교적 경미한 강절도죄 저질렀다 할 때는 벌금형을 받거나 어, 집행유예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집행유예 된 날부터 오 년이죠. 요 앞에는 보면 집행 종료일, 집행유예, 집행면제까지 들었잖아. 근데 이게 어, 그 강절도죄는 집행유예만 딱 들었어요. 요 차이점 있죠? 집행유예 된 날부터 오 년이 경과돼야 됩니다. 자, 강절도죄는 기본적으로 오 년이다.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절도죄, 야간주거침입 절도죄, 특수절도죄, 자동차 불법 사용죄, 상습절도죄 같은 다. 그 다음에 강도, 특수강도, 중강도, 인질강도, 강도해상, 강도상해, 강도살인, 강도강간, 해상강도, 해적 같은 거 말이에요. 해상과 해적. 자, 이런 강, 절도나 강도의 모든 유형의 강절도죄는 오 년이 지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도사나 경비될 수 있는 사유, 일정한 성범죄를 범하고 치료감호를 선고받았다. 일정한 성범죄 앞에 나온 거예요. 그 집행이 종료된 날 또는 집행 면제된 날로부터 십 년이 안 된 사람. 자, 성범죄는 치료감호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모든 종류의 강절도죄, 앞에 나온 강절 설명했죠. 앞에 나온 강절도죄를 범하고 치료감호를 선고받고 집행이 면제된 날로부터 오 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 자, 성범죄든 강절도죄든 치료감호를 선고할 수 있어요. 왜? 성범죄는, 성범죄나 강절도죄는 스펙이라고 보거든요. 에, 예를 들면 성, 성에너지가 너무 넘친다. 성호르몬이 넘치면 성범죄를 자기도 모르게 저질러요. 그래, 이거는 징역 금고형을 받을 수도 있, 징역형을 받을 수 있지만 치료감호도 징역형을 받으면 치료감호도 같이 받을 수도 있어요. 왜? 이건 치료를 요한다고 하는 거지. 그 여성 중에 에, 생리절도, 이거 스펙이죠. 생리만 있으면 멀쩡한 사람이 도둑질해요. 부자도 도둑질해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 치료를 받아야 돼요. 그게 아주 특수한 일정한 경우에 성범죄나 일정한 경우에 강절도죄는 특별히 치료감호를 선고할 경우가 있습니다. 치료를 하면 나을 수 있다고 생각되는 경우에 판사가 치료감호를 선고해요. 그런 경우도 성범죄는 십 년, 치료감호는 오 년이 지나야 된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마지막으로 경비업법이나 경비업법상 감독명령을 위반해서 벌금형을 선고받고 오 년이 안 지나거나 금고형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집행유예 된 날로부터 오 년이 안 지났다. 경비업법이나 감독명령 위반해서 있을 때는 오 년이다. 오 년 안 지나면 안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지도사와 경비원의 결격사유 한번 살펴봤습니다. 좀 복잡하죠? 자, 특수경비원의 결격사유는 열두 가지입니다. 일반 경비원과 지도자의 결격사유 여덟 개는 공통으로 들어가고, 여기에 특수경비원만의 결격사유가 일, 이, 삼, 사, 네 가지가 되어 있어요. 특수경비원은 정년이 있습니다. 육십 세가, 만 육십 세가 되면 퇴직이 돼요. 당연 퇴직이 됩니다. 근데 일반 경비원은 정년이 없죠. 아, 나이 하한에 있으면 십팔 세 미만자는 안 되고 육십 세 이상은 무한대로 가능합니다. 근데 특수경비원은 어, 육십 세 이상은 안 돼요. 그 다음에 심신상실자, 알코올 중독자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정신적 제약인자 안 됩니다. 쉽게 말하면 정신병자 안 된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국가중요시키는데 정신병 시키면 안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정신적 제약이 있는지 어떤 건지 볼까요? 어, 우리 대통령령에 보면 특수경비원 결격 사유에 이천이십일 년도 신설된 조문이 있어요. 자, 여기서 정신적 제약이 있는 자는 심신상실자, 심신이 완전히 마식한 사람이죠.
마약, 대마, 향정신의약품 또는 알코올 중독자. 중독자죠. 알코올 중독자, 술 증명이 하면 안 되겠죠. 향정신의약품 어, 필로폰입니다. 필로폰 중독자 안 됩니다. 쉽게 말하면 마약 전과자 안 되고 알코올 중독자 안 되는 뜻입니다. 알코올 중독으로 치료받은 전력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치매관리법에 따른 치매, 치매 환자, 조현병, 조현병, 조현병이 옛날에는 정신분열증이었어요. 조현병. 요즘 묻지마 범죄 조현병 환자가 많죠. 조현병, 조현 정동장애, 양극성 정동장애, 양극성 정동장애는 조울병이야. 예를 들면 조울증이 있어가지고 감정이 막 좋을 때는 얼마나 좋았다 금방 우울해지고 또 금방 좋아졌다 우울해지고, 우리 아직 꼬맹이들은 막 울다가도 좋은 뭐 먹을 게 금방 웃죠. 그게 성인이 그런 현상이 나타나면 조울증입니다. 그런 걸 양극성 정동장애라고. 그 다음에 재발성 우울장애, 우울병, 우울증. 이런 질환이 있거나 정신발육이 지연됐다. 정신지체장애지. 정신, 나이가 스물다섯 살인데 정신연령이 다섯 살이다. 어, 저희 탁구장 회장님이 장애인들 교육을 하러 가는데 항공교육을 가는데 그럼 장애인이 주로 와요. 그거 보면 나이가 스물여덟, 막 서른 된데도 정신연령은 다섯, 여섯, 일곱 살밖에 안 돼. 하는 행동을 보면 정신발육 지연된 거죠. 뇌전증은 일종의 옛날에 말하면 간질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안 되죠. 다만 해당 분야 전문의가 특수경비원으로 적합하다 인정한 사람은 지원한다. 당연히 되겠죠. 그 이런, 이런, 어, 정신제약이 있는 사람은 특수경비원에서는 안 되겠죠. 그 다음에 금고에서 형을 선고받고 형의 선고유예를 받고 유예기한 중인 자. 자, 이건 경비원이라든가 어, 그 임원의 결격사유가 없던 거죠. 금고에서 형을 선고유예를 받고 유예기한 자인데 선고유예 기한은 무조건 이 년입니다. 자, 예를 들면 금고 육 개월의 선고유예형을 받았다. 그러면 육 개월의 선고유예 기한이 아니고 이 년의 유예기한입니다. 금고 육 개월의 선고유예형을 받으면 이 년간, 유예기한 이 년 동안 조용히 잘 지내면 선고유예 받은 육 개월의 선고유형이 없어져요. 실효됩니다. 이게 선고유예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선고유예는 비교적 어, 가벼운 형을 선고할 때 합니다. 그러니까 시, 징역 금고 실형을 선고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징역 금고의 집행유예를 선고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가벼운 거는 징역 금고의 선고유예를 선고하고, 선고보다 더 낮은 것이 벌금형이에요. 그래 보면 됩니다. 알겠죠? 자, 집행유예 기한은 일 년부터 오 년까지 차이가 있지만 선고유예 기한은 무조건 이 년이다. 이거 알아두시고요. 마지막으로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신체 조건에 미달한 자. 자, 팔다리가 완전히 되고 맨눈 시력은 각각 영 점 이, 교정 시력은 각각 영 점 팔 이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국가중요시설에 근무하는 특수경비원은 나이 많아도 안 되고 정격 제약이 있어도 안 되고 선고유예를 받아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시력도 정상이고 사지가 멀쩡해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에, 눈이 많이 나쁘거나 사지에 장애가 있거나 정신병이 있거나 나이가 너무 많거나 하면 특수경비 안 된다는 뜻이죠. 일반 경비 결격사유 여덟 개 더해서 네 가지 결격사유 더 추가로 요구한다. 그러니까 특수경비 되는 건 쉽지 않죠. 자, 그럼 여러분 공항 항만 이런 데 가면 특수경비원이 있어요. 그 특수경비를 딱 보면 젊은 친구들이 많아요. 아, 저 친구들은 아, 그래도 저 사람은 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굉장히 건전하고 건강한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익감으로 별 문제가 없다. 이래 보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경제적 능력은 둘째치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결격사유도 채용금지 의무법 십 조 삼 항이 있는데 경비업자는 결격사유에 해당한 자를 지도사나 경비원으로 채용 또는 근무하게 해서는 안 된다. 에, 당연하겠죠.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이 또 경비지도사나 경비원을 채용하게 되면 관할 시도경찰청에 신고를 하면, 신고하면 거기서 전과조회를 다 합니다. 그 결격사유에서만 결격사유 채용하지 못하도록 딱 지시가 내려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잘 없습니다만은 모르고 또 채용하면 큰일 나죠. 그러니까 신규로 경비원이나 지도사를 채용하면 반드시 관할 감독, 감독청에 신고해서 결격사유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채용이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특수경비원의 당연퇴직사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에 신설됐습니다. 자, 당연퇴직 사유는 첫 번째는 뭡니까? 정리에 따라 육십 세가 되면 당연퇴직이에요. 근데 몇 월 달에 퇴직하는가? 육십 세가 된 날이 일월부터 유월 사이가 있으면 유월 삼십일, 이 생일입니다. 생일이 만약에 오월 삼십일이다. 그럼 유월 삼십일 퇴직이에요. 생일이 칠월 일일이다. 그러면 십이월 삼십일에 퇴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칠월 일일이냐 유월 삼십일에 따라서 퇴직이 육 개월씩 늘 왔다 갔다 합니다. 공무원도 똑같아요. 그래서 생일이 일월부터 칠월, 유월 사이 있으면 유월 삼십일, 칠월 이후면 십이월 삼십일에 당연 퇴직한다. 신분을 벗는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금고이상의 형의 선고유예를 받고 당연 퇴직하는 경우 성폭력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 이 조, 아동청소년 성폭력에 관한 법률 이 조 이 호 및 직무 관련 형법 삼백오십오 조 삼백오십육 조 또는 횡령, 횡령 배임, 업무상 횡령 배임입니다. 횡령이나 배임에 관련된 죄를 범해서 금고이상의 선고유예를 받은 경우가 해당된다. 이렇게 자, 에, 아까 여기 보면 결격사유에 특수경비 결격사유에 금고이상의 선고유예를 받고 선고유예 중이면 특수경비 될 수 없다 그랬죠. 그런데 특수경비원으로 입직할 때 들어올 때는 선고유예를 안 받았어요. 근데 돌아가 일하려다가 뭘 잘못해서 선고유예를 받았다. 그러면 당연 퇴직하느냐? 금고이상을 선고유예를 받으면 당연 퇴직하느냐? 아니라는 거죠.
당연 퇴직한 데는 요죄, 요죄, 요죄로 금고의 선고를 받은 경우만 퇴직하고, 요죄가 아닌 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남의 뭐 마트에 들어가서 빵을 한 다섯 개 훔치다 걸렸다. 그러면 대부분 이거 선고해야 합니다. 절도죄를 선고하는데 선고유예인데 벌금형을 선고유예를 하거나 아니면 뭐 금고 육 개월에 징역 육 개월에 선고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이거는 성폭력범죄도 아니고 아동청소년성보호법 위반도 아니고 횡령 배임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선고에는 당연히 되지 않고 특수경비의 신분을 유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도 어, 어, 특수경비 누군가가 헌법재판소에 선고해봤다고 다 당연 퇴직하는 게 너무 가혹하다. 그래서 과도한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 안 돼가지고 헌법재판소 위헌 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중대한 범죄에 해당되는 범죄로 선고를 받은 경우만 당연 퇴직하도록 어, 특수경비원의 신분이 조금 더 보장되는 쪽으로 변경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각종 결격사유 한번 복잡한 거 살펴봤는데 다음 차시에 다시 한번 비교 정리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